안녕하세요. 인생돼지입니다. 제 10초 쇼츠 보고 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면 당신은 지금 인생을 바꿀 준비가 된 겁니다. 쇼츠에서 제가 뭘 말했죠? 진짜 전문가는 성공 공식을 안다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께 연봉 10배를 만든 사람들이 99% 숨기는 그 성공 공식의 진짜 정체를 공개합니다. 이 공식은 추상적인 노력이 아니라 당신의 전문 분야 전문성을 시장 가치로 전환시키는 구체적인 설계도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당신의 노력은 더 이상 헛되지 않을 겁니다. 헛된 노력은 멈추고 성공으로 직진하는 핵심 단계 세 가지를 구체적인 사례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99%가 오해하는 성공 공식의 덫. 대부분의 사람들은 성공 공식을 어노력 비시간 시성공라고 착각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고 야근하고 잠을 줄이죠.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고요. 죄송하지만 방향이 틀린 노력은 처절하게 배신합니다. 노력 성공 공식의 X. 이게 바로 성공 공식의 덫입니다. 여러분의 전문 분야 지식은 이미 뛰어납니다. 하지만 시장은 당신이 얼마나 아는지가 아니라 당신이 고객의 어떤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지에만 관심 있습니다. 지식만 쌓는 것은 마치 최고의 자동차 엔진을 만들고도 타이어를 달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성공 공식의 진짜 정체는 바로 이겁니다. 시장 가치가 없는 지식은 0입니다. 그리고 전달이 복잡하면 나눌수록 가치는 떨어집니다. 이제 이 공식을 어떻게 적용할지 핵심 3단계로 들어갑니다. 성공으로 직진하는 핵심 3단계. 스텝 1. 전문 지식의 시장 가치 재조립. 첫 번째 단계는 당신의 전문 지식을 시장 가치 언어로 재조립하는 겁니다. 당신은 전문 분야를 아는 사람이 아니라 특정 문제를 단기간에 해결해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예, 마케팅 전문가. 나는 마케팅 전략을 안다. 나는 중소기업의 첫 3개월 매출을 2배로 올려주는 공식이 있다. 지금 당장 당신이 할 수 있는 것 중 사람들이 가장 돈을 지불하고 싶어하는 문제 한 개를 적으세요. 이것이 당신의 무기가 됩니다. 스텝 2. 복잡성을 제로로 만드는 전달력. 두 번째는 복잡성을 극복하는 겁니다. 아는 것이 많을수록 어렵게 설명하려는 함정에 빠집니다. 하지만 성공한 전문가들은 가장 복잡한 내용을 가장 단순하게 설명합니다. 이게 바로 쇼츠가 통하는 이유입니다. 재테크 전문가 금리 역전 현상 분석. 이것 때문에 당신의 월급이 사라지는 1분짜리 이유. 당신의 지식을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도록 정리하세요. A를 하면 B라는 결과가 나온다는 직선적인 공식으로 만들어 전달하세요. 이 단순함이 시청자의 즉각적인 행동을 유도하고 당신의 가치를 폭발적으로 높입니다. 스텝 3. 반복 적용을 통한 권위 구축. 세 번째는 반복 적용입니다.
당신의 무기와 단순한 전달 방식을 반복적으로 시장에 던져야 합니다. 한 번의 성공은 우연이지만 반복된 성공은 권위입니다. 예를 들어 똑같은 핵심 원리를 다른 케이스에 적용하는 롱폼 시리즈 제작, 시리즈 영상 썸네일 예시로 시각화, 이것이 바로 성공 공식을 현실로 만드는 마지막 단계입니다. 꾸준함이 아니라 핵심 무기를 반복적으로 단순하게 전달하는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자, 인생돼지가 공개한 성공 공식. 성공은 전문 지식, 시장성, 복잡성. 이제 당신의 것으로 만드세요. 지식만 쌓지 말고 시장 가치로 전환하세요. 오늘 영상 내용 중 당신의 전문 분야에 당장 적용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한 문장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성공을 응원하는 인생돼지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이 공식을 현실에서 바로 적용하는 치트키를 들고 오겠습니다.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